거론되다 불출마 선언을 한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에 대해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녹취까지 공개하며 직격했습니다. 이른바 집안 싸움이 불거진 상황입니다. 배현진 의원은 자신의 SNS에 이철규 의원 이분 참 힘들다며 그렇게 오랫동안 수차례 참아주고 대신 욕먹어줘도 반성이 없으시니 도리가 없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부터 라디오에 배 의원 본인의 이름이 등장했다기에 뭔가 봤더니 벌써 기사들이 나고 있다며 배현진 의원은 본인이 이철규 의원에게 원내대표 출마를 권유해놓고 페이스북에 딴소리를 했다는 것은 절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이철규 의원은 SBS 라디오 인터뷰에서 원래부터 원내대표 출마 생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악역을 맡아달라며 사실상 출마를 권유해놓고 나중에 논란이 되자 공개적으로 출마해서는 안 된다며 말을 바꾼 이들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그중에 몇몇 분은 해야 된다고 악역을 맡아달라고 저에게 요구한 사람이 계셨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아니다 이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서 저런 식으로 마치 제3자가 또 엉뚱한 사람이 이야기하듯이 말씀하실 땐 조금 당혹스럽기 그지없어요.
예. 예. 오. 예.
이를 두고 진행자가 혹시 배현진 의원을 언급하는 것이냐고 묻자 이철규 의원은 직접적인 대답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혹시 배현진 의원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는 저기 구체적으로 이름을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이미 추측할 수 있는 분들이 제가 이 제 말에서 답에서 추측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 예.
한번 다시 한번 더 방송 보세요. 네.
이를 두고 배현진 의원은 이철규 의원이 베테랑 정보영사 출신이라며 저런 식의 애매모호한 대답이 어떤 오해를 낳고 기사를 생산시킬지 누구보다 잘 아는 분이 이철규 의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배 의원은 이 의원과 자신의 지난 통화 내용까지 공개하며 단언컨대 이 의원에게 원내대표를 권유한 사실이 한 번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안 나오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번에.
그래.
네, 다치세요.
그래, 맞아. 그러면 저게 내가 그렇게 안 하는 걸로, 어,
왜냐면 이번에 지금 저희 이 결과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한테 아직도 국민들이 쏟아붓고 싶잖아요.
어, 어,
다 해소가 안 된 상태고 해답이 지금 뭐가 없는 상태인데 그게 아마 그 모든 비난과 화살이 혼자 받으실 거예요.
어, 어, 음, 음. 그러면은 그걸 좀.
예.
배현진 의원은 원래 통화 녹음 기능을 쓰지 않았는데 지난 시간 동안 이철규 의원과 소통하며 여러 차례 앞뒤 다른 상황을 겪고 진저리가 났고 통화 중반부터 본능적으로 녹음 버튼을 눌렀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철규 의원을 향해 궁지에 몰리면 만가지 말을 늘어놓으며 거짓을 사실로 만들고 주변 동료들을 초토화시키는 나쁜 버릇 이제라도 꼭 고치셨으면 좋겠다고 거듭 비판했습니다.
배현진 의원의 이 같은 반발에 대해 이철규 의원은 아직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CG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CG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